경제신문을 읽어줘 5월 15일부터 5월 19일까지 목차 부동산 경제금융 주식 종합면 부동산부터 재건축 봇물 터진 노원 집값 3주째 올라 상계 5동 4300가구 재개발 최고 39층 신통기획 확정 예비안전진단 통과 단지만 상계 주공 6에서 8단지 등 31곳 9억 이하 실수요자 매수 강북권 드물게 집값 상승세. 1980년대 대규모 주택단지로 조성된 서울 노원구 일대 정비사업이 활기를 띠고 있다. 재건축을 추진하는 노후 아파트 단지는 5월 들어 40곳을 넘어섰다. 면적이 약 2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상계 5동은 최고 39층 높이 4309 대단지 아파트로 재개발될 길이 열리기도 했다. 이건 지역적인 내용이고, 보통 사람들이 많이 지금 강남 3구도 그렇고 일부 지역은 집값이 거래량이 늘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한 3,000건, 4,000건, 한 세 달 정도 점점 많아지고 했는데, 예전 거래량인 한 달에 한 7, 8,000건에 대비해 가지고 많이 좀 적은 상태이고, 이 예전 대비량 대비해서 거래량이 한 6에서 70% 정도 올라와야지 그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dead cat bounce라고도 생각이 되는 게 아직 전세값이 상승을 하고 있지 않아요. 먼저 아파트 값이 상승을 하려면은 전세가율이 높아야 되는데요. 일단 갭 차이 투자, 갭 투자가 가능을 해야겠죠. 매매가와 전세가의 그 차이, 그걸 갭 투자, 전세가율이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 전세가율이 낮아지고 있으니까, 전세값이 반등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 집값 상승이 다시 올라간다, 집값 상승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전 같은 케이스는 2008년, 1998년 그때 IMF, 그때는 저희 우리나라 금융 외환위기였고, 2008년은 금융위기였는데 세계의 경제 위험이었고, 외환위기는 한국 경제 위험이었는데, 한국 경제는 한국 내부에서 잘 해결을 하면은 그게 자체적으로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2098년, 99년에는 아파트 값이 조금 상승이 되었지만은 2008년까지는 상당히 많이 상승이 되어서 2009년에는 dead cat bounce로 좀 올랐고, 2014년까지 상당폭, 2014년, 14년까지 엄청나게 아파트 값이 많이 내렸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한 3개 지역, 광명, 용인, 수원, 서울 한 4개 단지 정도를 한번 제가 실제로 실수요, 실거래 가를 확인을 해봤는데, 딱 꼭지 지역마다 뭐 그 금액은 다를 수가 있겠지만 그 꼭지 뭐 2008년, 9년, 2013년, 14년 바닥 그 시기는 완전히 거의 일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케이스는 원래 2013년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2021년까지 거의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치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도 dead cat bounce이고 뭐 추세를 돌려서 상승을 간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뭐 값이 더 오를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장기간에 걸쳐 가지고 지지부진하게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제, 금융, 주식 등 빚투 후폭풍 거셌다. 하한가 폭탄 코로나 이후 최대. 다시 빚투 후폭풍 거셌다. 하한가 폭탄 코로나 이후 최대. CFD 발 폭락사태 4월만 29회. 테마주 열풍 빚투 반대 매매 증시 변동성 어느 때보다 커져. 하한가 속출에 투자심리 꽁꽁. 빚투 신용융자 잔액 줄어들고 대기자금 고객 예탁금도 감소. 올해 들어 하한가 59회로 치솟아 작년 3배 육박. 올해 국내 종목들이 하한가를 기록한 횟수가 코로나19 폭락장 이후 최대 수준으로 치솟았다. 테마주 열풍과 빚투 반대매매 여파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된 영향으로 풀이된다. 하한가 종목이 속출하자 투자 심리가 얼어붙으면서 이달 들어 신용거래 규모와 투자자 예탁금이 동반 감소세에 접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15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올해 국내 종목들의 하한가를 기록한 횟수가 이달 12일까지 59회로 집계됐다. 문제는 증시를 놓고 보면 올해 특별히 지수가 하락한 게 아니라는 점이다. 오히려 올해 코스피는 이 기간 10.7% 상승했고 코스닥 지수도 21% 올랐다. 증시 전반의 흐름과 별개로 하한가가 급증한 원인에 대해 시장에선 신용융자를 활용한 테마주 투자를 지목하고 있다. 반대 매매는 장 시작 전 동시 호가 때 하한가에 강제 처분하는 식으로 이뤄져 개장 직후 하한가까지 주가를 끌어내릴 수 있다. 연초부터 2차전지 등 테마주의 수급이 몰린 것도 주가 변동성을 키운 바가 있다. 그래요. 투자자 예탁금은 투자자들이 증권사 계좌에 맡겨둔 자금으로 언제든 주식 투자에 쓸 수 있는 돈을 뜻한다. 최근 투자자 예탁금 감소는 그만큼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을 떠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이달 주식거래 31% 급감, 공매도만 늘었다. 공매도 하루 평균 7천억, 코스닥은 76% 급증. 배터리 관련주 주가 단기 과열, 주가 조작 사태에 겹쳐 투심 악화, 에코프로 형제의 공매도 몰려, 포스코 퓨처엠도 잔액 4760억. 포스코 퓨처엠은 옛날에 포스코 케미칼. 이달 증시 거래대금이 전달 대비 31% 급감한 가운데 공매도는 급증하고 있다. 지난달 차익 결제 거래 계좌를 활용한 주가 조작으로 동시 하한가 사태가 발생한 이후 거래가 소강 국면에 접어든 것으로 풀이된다. 공매도는 주가가 급등한 배터리 관련주에 몰렸다. 중요한 내용이 철강주에서 배터리 관련주로 변신한 포스코홀딩스 소액주주도 같은 기간 31만 3,370명에서 35만 2,778명으로 13% 증가했다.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은 올해 개인 투자자 순매수 1위에서 3위 종목이기도 하다. 다음 종합면 미국 디폴트 발등의 불, 바이든 아시아 순방 단축, 부채 한도 상향 합의 또 실패, G7 회의 일본만 들른 후 귀국, 호주 쿼드 회의 일정 전격 취소, 백악관은 지출 삭감 물밑 협상, 디폴트 땐 미국 경제 파괴, CEO 140명 정치권에 서한. 부채 한도 협상 같은 경우에는 2011년도인가 그때 부채 한도 협상이 되지 않아 가지고 S&P 500, 아니, 갑자기 뭐 신용평가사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때 미국 국채 미국 신용 등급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S&P 500도 엄청 떨어지고 한국 코스피도 20% 이상 떨어졌습니다. 근데 웃기게도 미국 신용이 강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 미국 뭐 국채, 그 다음에 미국 달러는 강세를 띄었습니다. 자, 내용을 들어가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16일 공화당 소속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을 비롯한 미국 의회 지도부와 연방정부 부채 한도 상향을 위한 2차 담판에 나섰지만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 바이든 대통령은 주요 7개국 정상회의 참석자 일본만 방문하고 곧장 귀국해 공화당과 계속 협상하기로 했다. 계속 협상하기로 했다. 그 내용. 자, 앞서 미국 의회는 21년 12월 연방정부 법정 부채 한도를 31조 3,810억 달러로 높였다.
다음, 보복 소비 터진 일본 깜짝 성장, 내수 못 키운 한국 하반기 암울. 엔데믹 경제 회복 엇갈린 성적, 25년 만에 연 성장률 역전 우려, 일본 엔데믹 후 관광 소비 폭발, 슬쩍 기대 외국인 자금 밀물, 니케이 지수 3만 돌파 환호, 한국 지나친 수출 의존 한계, 중국 reopening 효과 저조의 타격, 첨단 산업으로 체질 개선 시급. 작년 같은 경우에도 보통 상저하고라고 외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상고까지는 아니고 상중인데 그렇게 생각을 한 계기, 근거로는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나 전문가, 경제 전문가들은 하반기에는 중국의 reopening, 다시 경제가 활성화돼 가지고 한국 수출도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지만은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 디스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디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거의 침체 정도로 아직 물가 지수도 소비자 물가 지수, 그 다음에 공급자 물가 지수도 아직 거의 마이너스 아니면 거의 0 상태이기 때문에 경제가 활성화되기 전입니다, 아직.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수가 원체 크기 때문에 수출 위주의 국가가 아니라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더 많이 타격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일본 경제가 1분기에 0.4% 깜짝 성장하며 3분기 만에 플러스로 전환한 데는 코로나19 엔데믹 효과가 컸다. 코로나19 방역 규제가 대폭 완화되면서 개인 소비와 기업 투자가 살아났다. 지난달 국제통화기금은 올해 일본 경제 성장률을 1.3%로 예상한 바 있다. 코픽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30년 만에 처음으로 가장 최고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제목에 다 내용이 나와 있어서, 일본은 수출 외에도 내수 등 수익을 창출하는 저변이 넓어서 외국 경제에 충격이 오더라도 타격이 작은 편이라며 한국이 특정 산업에 집중된 산업 구조를 전기차, 바이오, 첨단 기술 등으로 다변화해 변동성을 줄이는 체질 개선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이거 당연한 얘기를 갖다가 당연한 얘기고 의미 없는 얘기고. 예, 근데 지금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 미국 엔화가 아니라 일본 주식 상사에 대해서 많이 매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경제가 지금 최근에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이번 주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